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무료 단타 이벤트 중입니다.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010-7912-8657로 단타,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주간 단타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쉽게 돈 벌게 해준 무료 단타 종목은 게임빌입니다. 오늘도 6.16%에 80만원 수익을 안겨줬는데요. 계속해서 제가 매일 5%, 5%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월요일에는 웹스 245만원 수익, 화요일 갤럭시아 머니트리 100만원 수익, 수요일 바른손 80만원 수익, 이번 주 벌써 600만원이 넘는 수익이 났습니다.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도 함께 수익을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상한가 가능성이 있는 당일시장 주도주로만 선별해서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바쁘신 분들 그리고 손이 느린 분들도 쉽게 매매하실 수 있게 시초가에 매수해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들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아래 번호로 단타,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 시초가에 매수하셔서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되겠습니다. 금일 무료 단타 이벤트 종목 게임빌 보시겠습니다. 자, 게임빌이 이번에 컴투스 홀딩스로 회사명을 바꾸고 블록체인 메타버스 기반의 종합 컨텐츠 및 플랫폼 사업으로 도약을 했습니다. 자, 게임빌은 컴투스 지분 29%를 보유하고 있으며 동시에 코인원 2대 주주로 38.4%의 지분율 그리고 위지웍 지분율까지 갖고 있습니다. 현재 컴투스의 재무가 아주 탄탄하기 때문에 아주 공격적인 합병 투자를 이어서 최근에는 가상화폐 NFT까지 손을 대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 더해 어제죠. 자, 게임빌은 올해 3분기 매출 459억 원에 영업이익 216억 원까지 달성하며 작년 대비 큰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이와 더불어 주가 또한 계속해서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NFT는 글로벌 기업들도 투자를 참여하고 있고 메타버스와도 같이 엮여서 계속해서 상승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성장 가능성이 있는 재료는 제가 항상 매의 눈으로 관심을 갖고 있어야 한다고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어제도 좋은 수급으로 장을 마감하고 금일 동시호가에 4.63% 수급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하고 제가 시초가에 매수 사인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장중 막대한 거래량과 함께 27%까지 급등을 했는데요. 계좌 보시면 오늘도 6.16%에 180만원 수익이 났습니다. 자, 단타라고 문자 주셔서 게임빌 매수하신 분들 오늘 손맛 제대로 보셨을 텐데요. 수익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이처럼 바쁘신 분들이나 손이 느린 분들도 시초가에 매수해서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만 두셔도 수익이 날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는데요. 구독자 이벤트로 제가 무료로 단타 종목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시초가에 매수하셔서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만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안전하고 편하게 돈 벌고 싶으신 분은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단타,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종목 분석에 앞서 11월 이벤트가 있습니다. 자, 333 초단타 급등주 무료 이벤트인데요. 오늘 사면 내일 오를 수 있는 아주 짧은 초단기 스윙 종목들로만 선별해서 무료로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010-7912-8657로 지금 바로 문자 333만 보내주시면 시장 수급과 동향을 파악해서 3일 안에 바닥에서 약 10%까지 급등할 수 있는 종목 선별해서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놓치지 마시고 333 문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자, 오늘 분석해볼 종목은 바로 네오위즈입니다. 자, 네오위즈. 자, 우리 모바일 게임 대표 회사 중에 하나죠. 자, 올해 3분기 전세계 모바일 게임의 횟수가 145억 회나 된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27조의 매출이 발생이 되는데요. 그 중에 6.5%를 바로 대한민국에서 발생이 된다고 합니다. 자, 그만큼 모바일 게임 앱 시장은 아주 잠재력이 있는 성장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네오위즈는 2011년 이후로 사실 주가가 하락을 하면서 이번 년 블레스 언리시드 게임을 출시를 하면서 상승을 시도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블레스 언리시드의 게임 흥행은 큰 성공을 거두지 못하였으며, 두 번째로 중국에서 여신폭풍이라는 게임으로 다시 한번 재기를 노렸으나 이것 또한 반등을 하지 못하고 하락 추세를 유지를 했습니다. 하지만 게임 회사 자체가 아주 잠재력 있는 성장성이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새로운 게임들을 출시를 하면서 반전을 노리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는 새로운 게임인 P의 거짓을 출시하면서 금일 10% 이상의 상승을 노렸습니다. 자, 급등을 했다는 말인데요. 이러한 새로운 신작 게임을 발명함과 동시에 네오위즈는 모바일 광고 플랫폼을 개발하는 에드엑스 쪽에 40억 원 규모 투자를 진행을 했습니다. 자, 이러한 에드엑스는 차별화된 광고 사업 모델을 가지고 있으면서요. 최근에는 카카오 게임즈의 계열사로도 편입이 된 그러한 회사입니다. 자, 이러한 회사와 네오위즈가 협업을 해서 계속해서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모바일 광고 시장도 공략을 할 예정입니다. 더 나아가 지주회사죠. 자, 네오위즈 홀딩스는 네오플라이라는 블록체인 코인까지 개발을 한 상황이고요. 여기에서 NFT, 자, 그리고 블록체인, 메타버스와 관련 수혜주로 묶이게 되었습니다. NFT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NFT는 디지털 자산으로서 복제가 불가능한 점, 자, 지적 재산권과 희소성이 인정된다는 점에 상업적으로 회사들이 매출을 올릴 수 있는 그러한 기술로 볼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지적 재산권을 보호하는 그러한 행보로서 자, 네오위즈는 웹소설 카카오 페이지에 브라운더스트라는 이러한 신도시 판타지 장편 소설을 기재를 했는데요. 자, 저희가 주목해야 될 점은 바로 이러한 NFT처럼 지식 재산권을 이용한 웹소설을 정식 연재를 했다라는 점에서 네오위즈 또한 NFT 수혜주에 엮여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최근 들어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듯 NFT는 모두가 투자를 하고 있는 그러한 기술로서 최근에는 우리나라의 바른손, NC소프트, 게임빌, 컴투스 등 굵직굵직한 브랜딩이 있는 회사들이 투자를 하고 있으며, 자, NFT는 또 메타버스와도 같이 엮여서 계속해서 상승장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재료로서 우리는 항상 매의 눈으로 관심을 갖고 있어야 한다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아시겠죠? 다시 한번 정리드리면, 자, 네오위즈는 네오위즈 홀딩스와 함께 NFT 블록체인 그리고 메타버스와 자, 관련된 수혜주로 엮여 있으면서요. 자, 게임 회사이기 때문에 재무제표도 아주 훌륭한 뿐더러 자, 현금 보유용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자, 현금 보유율이 많다는 건 추가로 M&A 합병이라든지 다양하게 투자를 더 할 수 있다, 이러한 여유가 있는 그러한 회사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러한 내용을 종합적으로 살펴보면 결국 네오위즈는 재무도 탄탄하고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있는 미래지향적인 산업에 투자를 계속하고 있으면서 자, 이렇게 신작 게임까지 같이 출시를 하고 있는 그러한 성장 모멘텀이 있는 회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네오위즈 또한 크래프톤의 배틀그라운드, 펄어비스 검은 사막, 데브시스터즈 쿠키런과 같이 회사의 대표적인 게임으로 P의 거짓 출시 또한 하나의 상징이 되기를 자, 기원을 해보면서 자, 차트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2021년 10월까지는 하락세를 면치 못했는데요. 자, 그 이유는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신작 게임들의 흥행 실패로 인해 주가가 하락을 했습니다. 하지만 금일 피해 게임 출시와 함께 자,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13%까지 오르며 32,100원에 종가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주가의 흐름 자체는 어쨌든 10월 기점으로 상승 변곡점으로 인해 앞으로 상승 여지가 계속해서 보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32,100원에서 이 앞에 있는 매물대만 뚫게 된다면 35,000원 이상으로 상승할 여지가 아주 있는 그러한 흐름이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32,100원에서 저항을 맞으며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한다면 36,000원, 자, 이 부분이죠. 이 매물대까지 금방 금방 소화할 수 있겠다. 그러면 최고점인 전고점인 44,350원, 자, 44,350원까지는 충분히 터치를 해서 신고점을 터치할 확률이 아주 크다. 이렇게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왜냐? 이러한 NFT 블록체인 메타버스 관련 사업은 아직도 글로벌적으로도 투자를 많이 하고 있으며 이렇게 게임 회사들 위주로 발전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 중에 네오위즈는 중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거기에 덧붙여서 새로운 신작 게임까지 출시를 하면서 계속해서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모멘텀이 있는 그러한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시황이 뒷받쳐지지 않는다면 자, 이러한 종목들 또한 이렇게 크게 하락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요. 자, 이러한 어려운 미국의 디폴트라든지 헝다 채권이자 960억을 아직도 이자를 못 내고 있는 상황에서 인플레이션까지 크게 물가가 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기에 덧붙여 with 코로나와 FOMC 테이퍼링을 시작을 했죠. 하지만 금리 인상은 동결을 했습니다. 어디가? 미국이. 하지만 국내는 한국은행이죠. 한국은행은 11월 20일쯤에 발표를 한다고 했어요. 금리를 인상을 할 계획이 아주 다분하다. 그러한 시황과 덧붙여서 우리는 네오위즈를 아주 전략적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오위즈가 또 다른 큰 호재가 있지 않는 이상은 당분간은 이렇게 35,000까지는 올라가겠지만요. 이 올라가더라도 이렇게 세력들은 개미의 물량을 털어 먹으면서 이렇게 상승을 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혼자서 절대 못 버티십니다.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알려드리는 대로 잘 따라오신다면 여러분들의 소중한 이 종목 네오위즈 최소 100% 이상 수익을 충분히 낼 수가 있습니다. 혼자서 헤매지 않으려면 어떻게 하냐면 010-7912-8657로 숫자 8, 숫자 8만 보내주시면 제가 준비한 매수매도 타점 시나리오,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아주 중요합니다. 세력들과 같이 흐름을 타면서 우리는 수익을 챙겨 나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포트폴리오와 대응 자료 그리고 매수매도 타점까지 모두 무료로 드릴 테니 010-7912-8657로 문자 8, 문자 8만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의 수익 충분히 챙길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변동성이 강한 장세 속에서 혼자서 헤매지 마시고 시장 상황에 맞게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너무 헤매지 마시고 010-7912-8657로 숫자 8, 숫자 8만 남겨주셔서 여러분들이 손쉽게 수익 보실 수 있도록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요즘 많이 추운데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최강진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